반갑습니다. 대전의료원설립시민운동본부 원용철 목사입니다. 공공의료성남시민행동 이천이십오 년 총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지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의정 갈등으로 인해 우리나라 의료 현실의 민낯이 그대로 드러난 한 해였습니다. 의료 보장성이 낮고 공공의료의 절대적인 부족, 그래서, 어, 의료 전달 체계가 완전히 왜곡된 그런 모습을 그대로 여실히 보여준 한 해였습니다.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많은 지역에서 공공의료의 확대를 위해서 애쓰고 있습니다. 특히 성남은 시민에 의해서 최초로 공공병원이 세워진, 어, 도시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시민에 의해서 세워진 공공병원이 제대로 된 공공병원이 되려면 분명히 또 시민의 몫이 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. 특별히, 에, 성남시립의료원이 민간위탁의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. 국가는 국민의 건강권을 지키기 위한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면 공공을 확대하고 공공의료가 제대로 작동될 수 있도록 국가가 책임지고 운영을 해야 됩니다. 근데 성남의료원처럼 재정적자를 핑계로 민간에게 그 병원을 위탁한다면 그대로 나타났던, 어, 공공의료의, 어, 의료의 그런 왜곡 현상이 더 가중될 것이라고 봅니다. 우리 시민들의 힘을 모아서 제대로 공-, 성남의료원이 제대로 된 공공병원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싸워 나가야 할 것입니다. 더불어 전국에서 뜻 있는 많은 동지들이 모여서 공공의료를 확대해서 정말 국가가 국민의 건강을 지켜갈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아니, 그런 출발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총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우리 함께 연대해서 모든 국민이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국가가 그 의무를 다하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마음을 모아봅시다. 감사합니다.